당신의 사연을 시로 읽어드립니다. 사시코입니다. 안전 제일. 나는 지금 키 187에 몸무게 98로 덩치가 매우 큰 편이다. 태어날 때부터 큰 편이었다. 신발 사이즈는 300이라 맘에 드는 신발을 사이즈 때문에 포기했던 적도 많다. 지하철을 탈 때면 옆 사람이 불편해할까봐 어깨를 한껏 움츠리고 있는다. 이러한 불편함보다 가장 큰 문제는 머리가 크다는 것이다. 내가 어렸을 때 아버지께서 어린이날 선물로 인라인 스케이트를 사줬다. 예상치 못했던 것은 머리에 맞는 헬멧을 찾기 어려웠다는 점이다. 헬멧이 없어 인라인을 못하는 아들에게 아버지는 안전제일이 큼지막하게 적힌 안전모를 가져다 주셨다. 가족끼리 저녁 식사를 하며 옛 이야기를 할 때면 안전모 이야기가 빠짐없이 나온다. 가족끼리 한바탕 웃을거리가 되었기에 지금은 내 큰 머리가 고맙게 느껴진다. 요즘은 가족끼리 옛 이야기가 아니면 웃을거리가 많이 줄어든 것 같다. 안전모를 쓰며 철없이 동네를 누비던 그 어린 꼬마아이가 다시 한번 우리 가족을 웃게 해줬으면 좋겠다.